아, 맞다. 잠깐만. 안녕하세요. 일흔집밥입니다. 오늘은 우뭇가사리 무침을 해볼까 합니다. 우뭇가사리 콩국에만 이어 먹었는데 이 무침을 해보니까 참 맛있더라고요.
아, 시원하게 그냥 샐러드 같이 그렇게 무쳐 먹는 거?
예예.
아, 네, 알겠어요. 우뭇가사리 근데 많이 아실라나 모르겠네. 이거 부산에서는 그죠 콩국에 이거 많이 넣어 먹는 건데.
맞아요. 콩국이 꼭 이거 이어 먹잖아.
네, 예. 근데 되게 시원하고 맛있거든요. 여름에는 저는 항상 콩국 먹을 때 이거를 넣고 싶더라고요.
그럼 한 맛 더 나지.
맞아, 맞아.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네. 조금 조금 두껍게 썰었습니다. 이렇게.
네.
야채, 오이, 파프리카, 예, 색깔별로 조금씩만 썰겠습니다. 야채를 썰었습니다. 파프리카도 조금만 썰겠습니다.
초록색, 노란색, 빨간색 이렇게 색색별로, 그죠? 약간 어떻게 치면은 저거 우뭇가사리가 조금 색깔이 밋밋해가지고.
이렇게 썰었습니다. 홍고추 이거 너무 이뻐가지고 <laughs> 파프리카 얘도 끝을 좀 정리하고 채 썰어야 될 것 같았어.
맞아. 약간 꼬부라져 있는 것보다 조금 일자로 펴져서 잘려져 있는 게 예뻐.
맞아. 네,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간장을 한 스푼 넣고, 식초 한 스푼, 올리고당 한 스푼, 물 한 스푼, 간마늘을 3분의 1 정도 넣었습니다. 접시에 담아 보겠습니다. 네, 여기에 소스를 뿌리겠습니다.
음.
예, 통깨 조금 뿌렸습니다.
깨찹찹. 오.
예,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와, 진짜 심플하네요.
예, 심플하고 또 맛도 있고 칼로리는 낮고 다이어트 식품으로 억수로 좋아요.
네. 네. 네, 한번 먹어볼게요.
네.
와, 되게 시원하게 맛있을 것 같아요.
예, 여름에는 이게 최고죠.
맞아. 근데 이게 잘 찝히나? <laughs> 안 그래도 내가 젓가락 갖고 오면서 이게 될라나 하면서 <laughs> 찝었어. 먹어볼게요. 와, 찰랑찰랑.
네. 시원한 맛이지요.
네. 괜찮다. 나는 이거 우뭇가사리 자체를 워낙 좋아해가지고. 근데 이게 전체적으로 조금 애가 재료들이 심심해서 그런지 이게 마늘, 다진 마늘만 넣었잖아요. 근데도 되게 조금 알싸한 맛이 느껴지네.
네.
먹어볼게요, 또.
네.
되게 시원하고 맛있다.
맞아.
근데 심플하게 이렇게 샐러드처럼 먹어도 되게 맛있어요. 그리고 제가 늘 먹어봐서 알지만 이게 생각보다 좀 포만감이 있어갖고 좀 먹고 나면 저는 아침마다 이거랑 이제 콩이랑 갈아 먹잖아요. 근데 되게 그거 한 그릇만 먹어도 오후까지 되게 든든하거든요. 진짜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먹어보세요.
요즘 이거 서울에도 서울에 시장에 많이 파는지 모르겠는데 옛날에 제가 있을 땐 서울에 좀 구하기 힘들더라고요. 근데 요즘은 온라인 같은 그죠.
요즘 많이 파는 것 같던데.
요즘은 맞아. 요즘은 좀 파는 것 같더라. 그리고 온라인으로도 요즘 다 이걸 구매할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세요. 부산하고 이 경상도는 시장에 워낙 여름만 되면 이거 다 팔아가지고 활용하시기 좋으실 것 같아요.
맞아. <laughs>
네, 잘 먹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